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내가 잘못을 해서 상사에게 찍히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내가 잘못을 하지 않았는데도 아주 애매한 상황이 전개되면서 상사한테 찍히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내 잘못이 아닌데도 내가 찍힐 수 있는, 정말 조심하지 않으면 한 방에 훅 갈 수 있는 특별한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커넥팅닷TV의 장프로입니다. 살다 보면 주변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. 친구가 내게 와서 야, 어제 너 후배들 데리고 밤늦게 술 한잔 했다며? 라고 사실관계를 중립적인 시각에서 물어봅니다. 그러면 응, 그랬어. 근데 누구한테 들었어? 라고 편하게 말하면 됩니다. 그런데 말을 전하는 사람이 별 생각 없이 혹은 의도적으로 약간 꼬아서 말을 전달하는 경우도 생깁니다. 야, 어제 너 술 못 먹는 후배들 불러다 밤늦게까지 술집에 붙들어뒀다며? 라고 부정적인 뉘앙스로 물어보게 되면 당장 아니, 술 사달래서 사준 건데 어느 놈이 그딴 말을 해? 라는 반응이 나오게 됩니다. 그 말을 전한 후배는 술 마셨다는 사실을 팩트로 전달했을 뿐인데 전하는 사람의 배려 부족으로 갑자기 죽일 놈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. 이런 일이 회사에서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. 동급자끼리 말이 전해지는 건 그래도 수습이라도 되는데요. 내가 전한 말 때문에 상사가 곤란한 상황이 발생하면 그 상사나 나나 치명적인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. 그런 아슬아슬한 상황은 내 직속 상사가 없는 자리에서 그 한 단계 위의 상사와 대면하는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직급이 높은 관리자가 팀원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중간 관리자 없이 술자리나 좌담회 등을 통해 일반 직원들을 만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이런 모임에서 어떻게 하다 보면 내 직속 상사 이야기를 그 높은 분께 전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. 이때는 정말 조심해서 이야기해야 합니다. 나는 팩트를 전달하기 위해서 아무런 사심 없이 있는 그대로를 말했을 뿐이지만 재수가 없으면 안 좋은 형태로 말이 전달될 수 있고 그런 말을 전해 듣게 되는 상사는 기분이 굉장히 나빠질 수 있습니다. 어떤 녀석이 그 말을 했는지 알고 싶고 알게 되면 어떤 형태로든 응징을 하고 싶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건 훌륭한 인품을 가진 리더라도 예외가 없습니다. 내가 악담을 한 거면 나중에 욕을 먹어도 덜 억울할 수 있는데요. 나쁜 말 한 것도 아닌데 정말 억울하게 내가 당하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. 나는 가치 중립적인 사실을 전달한 것일 뿐인데 정황에 따라 상사의 단점을 그 위 상사에게 고자질한 나쁜 사람이 되어버리는 겁니다. 예를 들어 높은 분이 내게 와서 A팀장은 밑에 사람 의견도 잘 들어주고 한다는데 B팀장은 그런 면에서 좀 어때? 라고 B팀장에 대해 내게 물었습니다.
나는 B팀장이 리더십도 좋고 따르는 사람도 많은데 세세한 걸 다 챙겨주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런 스타일은 아닙니다 라고 부정적인 답변을 한 것이 아니라 종류가 다른 사람이라는 가치 중립적인 답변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상사가 사려 깊은 사람이면 괜찮은데 그렇지 못하거나 장난기가 있는 사람이면 곤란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나중에 B팀장을 만난 자리에서 B팀장은 밑에 사람 꼼꼼히 챙기는 스타일은 아니라고 그러던데 B팀장 진짜 그래? 라고 말하게 되는 수가 있는 거죠. 이때 B팀장은 당장 속으로 아니 언놈이 그런 말 했지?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러고는 그 당시 어떤 뉘앙스로 전달이 되었는지 그게 오해는 아닌 건지 알려고 하지도 않고 그 말을 전한 사람을 찾아 응징하고 싶어지게 됩니다. 이처럼 직속 상사가 없는 자리에서 그 위 상사와 이야기를 할 때 직속 상사와 관련된 논의는 매우 조심해서 할 필요가 있습니다. 너 죽고 나 죽자 한번 갈 때까지 가보자 하는 이유가 아니라면 절대 대놓고 나쁜 말을 전달해서는 안 됩니다. 회사와 팀의 발전을 위해서라는 근사한 대의명분이 떠오르더라도 한 방에 훅 가고 싶은 게 아니라면 상사의 나쁜 점을 이야기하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. 그런 문제가 있다면 팀 내에서 다른 방식을 통해 풀어야지 reporting line을 점프해서 위에다 꼰질러서 해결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. 정말 그렇게 해결하고 싶다면 따로 비밀리에 찾아가셔야지 공식 석상에서 그래서는 절대 안 됩니다. 뿐만 아니라 상사에 대한 중립적인 코멘트라 하더라도 혹시라도 나쁘게 와전될 가능성이 있는 정보라면 상황을 잘 보고 슬기롭게 전달하는 스킬이 필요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커넥팅닷TV의 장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